안녕하세요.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사가 고독성 농약을 불법 살포해서 자연을 파괴하고 인간을 병들게 하고 꿀벌을 싸그리 죽이는 전라북도 장수의 언제나 빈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반 개상벌통과 대박벌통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원래 벌의 생리는 그렇죠. 벌의 생리는 2층에서 꿀을 저장하고 1층으로 내려와서 산란을 하는 게 벌의 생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한봉의 그런 습관들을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지 싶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개상벌통을 8매요? 8매로 보셔야죠. 10매 정도 될 건데, 밥통을 넣기 때문에, 벌 밥통을 넣기 때문에 조금 모자랍니다. 그래서 8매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화면의 왼쪽이 우리가 쓰는 일반 벌통의 개상을 올린 거고요. 화면의 오른쪽이 대박 벌통입니다. 자, 뒤쪽 끝을 맞춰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알아볼 수 있게끔, 자, 뒤끝을 맞춰 놨고요. 그렇게 보면 이렇게 대박벌통이 뒤쪽에 있는 게 대박벌통이죠. 대박벌통이 앞으로 저만큼 튀어나옵니다. 거리로는 20cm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일반 벌통하고 대박 벌통하고 길이가 약 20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20cm 차이가 나죠? 대박 벌통이 20cm 정도 더 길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일반 벌통은 이렇게 개상으로 단상과 2층으로, 뭐 이 벌통도 장수 농약사가 싸그리 죽은 겁니다. 죽인 겁니다. 그래서 위에 X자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장수 농약사가 죽인 거 밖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겁납니다. 이것도 장수 농약사가 다 죽인 벌통입니다.
자, 현재 나이가 드신 분들이 개상을 쓰지 않고 12매상을 씁니다. 12매상이라는 건 무슨 얘기냐? 소비가 12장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게 <coughs> 현재 이 벌통보다 넓이가 넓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이 벌통이 49, 뚜껑이 49cm가 나오는데요. 12매상은 좀 더 나오겠죠. 왜냐하면 이게 10매상 벌통이니까. 그럼 한 55 정도? 55 나올라나요? 53, 55? 자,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렇게 우리 젊은 사람들처럼 이렇게 2단, 2단 개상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힘들다 이거죠. 힘들고 <clears throat> 내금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이 일반 개상은 내가 위에 들어있는 벌, 꿀, 이걸 통째로 들어서 옮겨 놔야 됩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옮겨 놓고 단상에 내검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좀 힘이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힘들어하죠. <coughs> 이 벌통은 일반 벌통입니다. 이 벌통에 소비는 8매가 들어갑니다. 8매. 그럼 이 안에 우리가 개상으로 올렸을 때 단상에 제가 5매, 6매 넣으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럼 이 안에 6매의 벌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개상을 통째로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 12매 단상 벌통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가 내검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들어서 옮겨야 되는 거죠. 자, 이것 때문에 이게 힘들어서 나이가 드신 분들이 12매 벌통을 사용을 합니다. 누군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검도 어렵고 어떻게 이걸 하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쵸? 내검도 어렵고 힘도 많이 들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대박벌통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coughs> 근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나이 드신 분들이나 옛날 분들은 개상벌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내검이 힘들기 때문에 2층을 못 드러내니까요. 자, 그러면 대박벌통은 어떨까요? 대박벌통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틀립니다. 제가 임의로 소비를 넣어 놨습니다. 자, 대박벌통은 이렇게 들어가죠. 8매입니다. 앞에 8매, 그럼 뒤에 8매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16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벌통에 단상하고 개상에 들어갈 모든 소비가 이 단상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12매상 벌통을 사용하시는 분들 같으면 예를 들어서 12매니까요. <clears throat> 이게 8매니까 10매를 맞추면 되죠. 소비를. 벌통이 이만하다는 얘기죠. 12매상이. 12매상의 벌통은 이만합니다. 12매 벌통은 이만한데 여기에서 내검을 하고 끝낸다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허리가 아프다거나 또는 연세가 있으셔갖고 힘을 못 쓰거나 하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12매상 벌통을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내가 증소를 해서 뭐 석장벌로 본벌을 깨워서 키워 나가겠죠. 키워 나가면 증소를 해주는 거죠. 뒤에 이제 가림판으로 막겠죠. 그것도 증소를 해나가고 이렇게 해서 계속 증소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서부터 산란을 나가서 뒤로 여왕이 계속 따라 들어오면서 산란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면 8매입니다. 이렇게 하면 8매의 벌을 다 담은 거죠. 일반 벌통의 단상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일반 벌통은 2층으로 계단으로 올리지만 이거는 대박 벌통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뒤에 판을 빼고 <coughs> 계속 뒤로 연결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이게 계상 개념이에요. 일반 벌통의 계상.
그래서 누군가가 그런 질문을 했습니다. 일반 벌통보다 내검이 어려운데 누가 이런 걸 사용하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건 뚜껑만 열면 개상을 내검을 끝내버리는데요, 한눈에. 그죠? 일반 벌통은 우리가 개상을 드러내야 됩니다. 요 위에 하얀 통을 드러내고 밑에 나무색의 벌통을 내검을 해야 돼요. 이걸 드러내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clears throat> 대박 벌통은 드러낼 필요가 없이 개상 내검이 끝난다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가요? 제가 보기에는 이 대박 벌통이 내검이 더 쉽습니다. 12매상 벌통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대박 벌통 가지고 벌을 키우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조건이 있죠. <clears throat> 어떤 조건입니까? 고정양봉이라는 얘기죠. 고정양봉. 고정양봉은 12매상 하는 것보다 일반 벌통 개상으로 올리는 것보다 대박 벌통 하나가 오히려 더 편하고 힘이 덜 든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8매, 8매, 16매가 들어갑니다. 단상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닫아놓고 키우시면 되는 거예요. 아직도 대박 벌통이 일반 벌통보다 내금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는가요? 똑같은 계산 개념이죠. 일반 벌통 개상을 내금하는 거나 대박 벌통 단상을 내금하는 거나 그 양은 똑같다는 거죠. <coughs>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떤가요? 여러분이 보기에도 대박 벌통 내금이 더 힘들 거라 생각하십니까? 대박 벌통은 저 단상 자체가 일반 벌통의 개상하고 똑같은 수의 소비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현재는 <clears throat> 일반 벌통하고 대박 벌통하고 똑같습니다. 일반 벌통 개상과 대박 벌통 단상하고 똑같은 양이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꿀을 따기 위해서 벌을 우리가 합치죠. 벌을 모읍니다. 그러면 이제는 대박 벌통이 이놈이 안 맞네. 어허.
허리띠 역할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허리띠 역할을 하는 건데 좀 작네요. 자, 여기에서 뒤에도 소비가 다 차고 그러면 16매가 나옵니다. 이 16매에서 우리가 일반 벌통을 가지고 꿀을 따러 가시는 분은 여기다가 벌을 지원을 하죠. 개상인데 지원을 또 합니다. 그러면 이 대박벌통에서 내가 벌을 더 지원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더 지원을 하는 거죠. 그때 쓰는 게 뭐죠? 대박벌통 개상입니다. 근데 대박벌통 개상이 자, 이게 일반 벌통 개상입니다. 그죠? 자, 일반 벌통 개상이 크기가 어때요? 크죠? 밑에 일반 벌통하고 크기가 똑같습니다. 근데 대박벌통의 개상은 크기가 어떻죠? <clears throat> 보이시는가요? 약 9cm가 더 작습니다. 일반 벌통의 개상보다 대박벌통의 개상이 9cm가 더 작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다루기가 쉽다 그 얘기죠. 자, 대박벌통의 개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죠. 왜냐면 문을 여기만 닫고 여기만 닫고 하면 좋은데 그게 안 돼요. 그게 단점입니다. <coughs> 그러니까 대박벌통은 벌통을 4개, 3개나 4개의 개상을 합쳐서 집어넣어야 돼요. 왜냐면 이 상태로 문을 닫고 싶지만 내가 이 상태로 문을 닫으면 어떻게 돼요? 밑에 벌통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단점이에요. 뚜껑이 따로따로 있으면 좋겠지만 뚜껑이 따로따로 없는 관계로 이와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8매, 뒤에 8매, 대박벌통에 8매, 그럼 24매가 나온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렇게 꽉 채울 일은 없는데 꽉 채웠다 치고 앞에 8매, 단상 뒤에 8매, 그럼 2, 8에 16, 16개죠? 그 위에다가 8매가 또 올라가죠. 2층으로 또 올라가니까 24매, 2, 8에 16, 3, 8에 24, 24매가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대박벌통을 또 끼워주는 겁니다. 이게 약간 안 맞아서 깨지겠는데, 요거는 밑에 좌대가 약간 작게 조립이 된 것 같습니다. 깨먹으면 안 되니까 위에다 살짝 걸치겠습니다. 이거 손 봐야 되니까요. 자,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자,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일반 벌통 개상과 대박 벌통의 개상의 차이는 이겁니다. 근데 이게 내금이 어렵다고 이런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자, 여러분 내금할 때 어떻게 하죠? 여기 있는 거 내금하고 나면 야를 통째로 드러내는가요? 아닙니다. 야만 드러내는 거죠. 야만. 그죠? 하나만 드러내죠. 그리고 또 이쪽 거 내금하고 야만 드러내죠. 그리고 단상 내금하잖아요. 오히려 일반 벌통의 개상을 드는 것보다 대박 벌통의 개상을 들어 올리는 것이 더 쉽습니다. 왜냐? 일반 벌통의 개상보다 대박 벌통의 개상이 9cm가 짧습니다. 작다는 얘기죠. 그러나 두 개가 있다. 이게 다른 점이죠. 일반 벌통 개상을 내금하는 것과 대박 벌통 개상을 내금하는 건 어떤 게 더 쉬울까요? 대박 벌통 내금하는 게 더 쉽습니다. 일반 벌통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가 목이 안 좋아서요. 일반 벌통은 한 통을 내금을 하는 거죠. 그죠? 요거 한 통을 내금하는 겁니다. 대박 벌통은 이 안에 세 통이나 네 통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네 통을 내금하는 것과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게 두 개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라면 힘들겠죠. 이걸 통세미로 어떻게 이걸 들어 올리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대박벌통은 나눠져 있습니다. 두 개로. 이 상태가 돼야만 대박벌통에 두 개가 올라와야만 야를 뚜껑을 덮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대박벌통에 합봉을 할 때는 굉장히 다량의 벌을 집어넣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일반 벌통은 어때요? 일반 벌통은 개상 하나만 올라가니까 아무 문제가 없죠. 그냥 뚜껑 덮어버리면 끝납니다. 자, 높이는 똑같습니다.
그죠? 높이는 대박벌통이나 일반 벌통이나 높이는 똑같습니다. 근데 대박벌통이 좀 낮습니다. 저 밑에 보면 빨간 거 바퀴 있죠? 대박벌통 사장님이 좀 특이하시죠? 여기다가 바퀴를 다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면이 좋은 곳에서는 이렇게 사용해도 된다는 거죠. 그냥 바퀴 달아서. 제가 난로에 바퀴를 담가갖고 똑같이 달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노면이 좀 좋은 사람은 약간 큰 바퀴를 달아서 뭐 그냥 앞뒤로 살짝 살짝 이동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일반 벌통하고 대박 벌통하고 내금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대박 벌통에 내금하는 게 힘들 거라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전혀 힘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오히려 일반 벌통보다 대박 벌통의 내금이 더 쉽다, 더 무리가 안 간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반 벌통은 개상을 내금하기 위해서 2층을 떠내야 됩니다. 거기에서 사람들이 무리가 많이 가는 거죠. 그래서 12매 벌통을 하는 겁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분들한테는 대박 벌통 단상으로 벌을 키우면 충분하겠죠. 대박 벌통 단상으로 해서 벌을 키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일반 벌통 개상이 되니까요. 이게 단점이 이동하기가 불편합니다. 불편하다 보니까 무겁고 크기가 크다 보니까 내 맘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동 양봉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 조건이 수납장이 필요한 거죠. 그러나 고정 양봉 하시는 분한테는 그 수납장 자체가 필요가 없습니다. 왜? 한 번 놓고 고정이 돼 버리기 때문에. 그런 상태라면 오히려 일반 벌통보다 대박 벌통이 더 내금하기도 유리하고 꿀 다수확도 더 좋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반 벌통은 개상 하나지만 대박 벌통의 개상에는 벌이 일반 벌통에 3통이나 4통이 들어가야 맞습니다. 그래야만 이 군세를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개상에 우리가 벌을 쭉 키워놨다가 개상에 3통, 4통을 키워놨다가 이제 아카시가 들어올 때쯤 되면 이놈을 전부 여기 개상, 대박벌통 개상에 합류를 시키는 거죠. 4통을. 그리고 기존에 있던 일반 벌통에서 여왕하고 소비 2매나 3매를 빼서 따로 분봉을 시켜놓고 나머지 벌들은 이대로 여왕이 없는 상태로 하루 이틀 정도 놔뒀다가 여기 대박벌통에 합류를 시켜주면 끝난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르는 동안요, 대박벌통, 일반 벌통을 이렇게 개상까지 기르는 동안 대박벌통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단상으로 기르는 겁니다. 단상으로 기르면 일반 벌통의 개상을 기르듯이 단상으로 기르면 똑같은 양이 나온다는 겁니다. 일반 벌통 개상과 대박벌통 단상은 똑같은 양입니다. 그 상태에서 아까시꿀이 들어올 때 이제 우리가 합봉을 해주는 거죠. 그때 대박벌통에 개상을 넣어서 벌을 두 통이나 세 통을 더 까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봉충 위주로 들어가거든요. 애벌레 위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반 벌통보다 대박벌통 단상이 <clears throat> 나이 드신 분들이나 그 다음에 허리가 안 좋거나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 오히려 더 유리하다. 제가 대박벌통이 오히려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무거워서 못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일반 벌통의 개상보다 대박벌통의 개상이 9cm가 작습니다. 더 가벼우면 가벼웠지 무겁지는 않다, 그 말씀을 드린 거죠. 그러고 나서 여러분이 꿀이 들어오는 시기, 아까시가 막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 옆에 있는 이게 대박벌통을 놓겠죠. 하나 놓고 여기서 키우고 여기서 키우겠죠. 그러면 대박벌통 양쪽에 벌들을 일반 개상으로 키워서 여기 있는 놈을 여기다 놓고 여기 있는 왕을 소비 두세 개 빼서 저 뒤로 갖다 놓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장수 농약사가 싸그리 죽인 6번이나 7번 줄로 야를 옮기는 겁니다. 그래야 낫벌이 들어와서 여기에 저그 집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합류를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일반 벌통보다 대박벌통 내검이 더 쉽습니다. 같은 조건의 벌양이라면. 그리고 개상도 일반 벌통보다 대박 벌통이 작습니다. 그만큼 더 가볍다는 얘기죠. 단 1g이라도 더 가볍습니다. 대박 벌통에 들어있는 벌량이. <coughs> 크기가 그만큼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고정양봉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동양봉 하시는 분들한테는 수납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동양봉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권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동양봉 <coughs> 하시는 분들이 대박벌통에 단상으로 갖고 다닌다면 큰 문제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이동 양봉을 하는 이유는 다량의 꿀을 확보하고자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이동 양봉을 나갈 거라면 대박벌통 개상을 가지고 나가야 되겠죠. 그러나 대박벌통 개상은 그냥 사람 둘이서 들마시면 됩니다. 들었다 놨다 하면 되니까 그건 문제가 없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은 나 혼자 작업을 해나가지 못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왜? 다른 사람과 같이 작업을 하다가 다른 사람이 뭔가 사정이 생겨서 아파서 벌을 그만둬서 나 혼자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길 때, 그때는 어떻게 대처하실 겁니까? 또 다른 사람을 또 구해야 되죠. 그러나 나 혼자 가능하다면 다른 사람과 함께 할 때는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재미도 있고. 그러나 그 같이 가던 사람이 무언가 사정이 생겨서 더 이상 벌을 못 키우거나 아파서 이동을 안 한다고 해도 나 혼자 열심히 키워오고 나 혼자 다 할 수 있는 상황인 사람은 아무 걱정 없이 떠나도 되는 거죠. 그러나 자기 혼자 못하는 사람은 옆에 사람이 이동을 포기하면 본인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으로 나 혼자 할 수 있는 상황의 조건을 무조건 맞추셔야 된다. 그래야만 이동을 가서도 애를 먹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그래서 드리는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대박벌통과 일반 벌통의 차이를 말씀드렸습니다. 뭐 현재 시간이 11시 42분이에요. 11시 42분, 곧 있으면 12시가 됩니다. 제가 또 점벌이를 하러 알바를 가기 때문에 낮에는 시간이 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밤중에 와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고 질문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쪼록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물론 장수 농약사과가 고독성 농약사과라는 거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많은 이들에게 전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